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14일 KBO 국내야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산 대 SSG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우천 취소가 반가운 두산은 최승용이 시즌 4승에 도전한다. 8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최승용은 선발로서는 확실히 안정적인 투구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금년 SSG 상대로 홈에서 3.1이닝 2실점으로 부진하는 등 유독 SSG와 궁합이 좋지 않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 될 듯. 화요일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무너뜨리면서 박준영의 솔로 홈런 포함 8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주말 시리즈부터 서서히 타격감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특히 테이블 세터의 활약이 대단한 편. 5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한다. 우천 취소로 한숨을 돌린 SSG는 로니스 엘리아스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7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엘리아스는 투구의 기복이 심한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중이다. 그래도 8월 26일 두산 원정에서 6이닝 2실점 호투를 해냈다는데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화요일 경기에서 벤자민의 투구에 막히면서 단 1안타 완봉패를 당한 SSG의 타선은 최정의 안타가 아니면 퍼펙트에 대해 기록 희생양이 될 뻔했다. 홈 경기에서 급격하게 떨어진 타격감이 원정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 일단 이 팀의 불펜은 우천 취소로 얻은 휴식을 최대한 살려야 한다. 우천 취소로 인해 선발이 바뀌었다. 이는 좌완에게 약한 SSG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 물론 엘리아스의 투구는 잠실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SSG의 타선이 좌완에게 약하다는 게 문제다. 하지만 최승용은 그 SSG 상대로 부진한 투수고 잠실에서 SSG 타선은 유독 힘을 발휘하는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SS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SSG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삼성 대 KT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타선의 폭발로 신승을 거둔 삼성은 원태인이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7일 롯데 원정에서 6.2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원태인은 8월 중순 이후 에이스급 투구를 꾸준히 이어가는 중이다. 금년 KT 상대로 홈에서 6.1이닝 2실점 호투를 하는 등 KT 천적에 가깝기 때문에 호투를 이어갈 가능성이 보기보다 높은 편. 화요일 경기에서 KIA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3발 포함 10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그랜드슬램 2발 포함 홈런으로만 9점이 나왔다는 점이 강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상황이다. 결국 홈에서 타격감이 유지되느냐가 승부를 가를 듯. 3이닝 동안 5실점하면서 와이드너의 승리를 날려버린 불펜에 대해선 기대를 하면 안 될 것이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KT는 배제성이 시즌 8승에 도전한다. 8일 SSG와 홈경기에서 5이닝 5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배제성은 투구의 안정감이 전혀 돌아오지 않고 있는 중이다. 앞선 삼성 원정 역시 4이닝 4실점으로 좋지 않았다는 게 문제다. 전날 경기에서 NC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박병호의 쐐기 홈런 포함 6점을 득점한 KT의 타선은 막판 3이닝 동안 4득점을 올리는 집중력이 돋보였다. 이제 변수는 계속된 이동에 따른 피로도가 될 듯. 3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김재윤을 아꼈다는 게 정말 다행스럽다. 양팀 모두 최근 후반 경기력이 좋다는 공통점이 있다. 그러나 선발 대결에선 압도적으로 삼성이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배제성의 페이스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게 크다. 그리고 계속된 이동이 이번 경기에선 KT의 타자들을 지치게 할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NC 대 LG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긴 NC는 이재학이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8일 롯데와 홈경기에서 4.1이닝 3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이재학은 순식간에 제구가 흔들리면서 5개의 볼넷을 허용한 바 있다. 문제는 한번 제구가 흔들리면 그 뒤 경기까지 이어진다는 점일 듯. 전날 경기에서 고영표 상대로 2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NC의 타선은 무수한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문제를 드러내면서 패배를 자초하고 말았다. 홈경기에서 타선이 살아나지 못한 건 아쉬움이 남는 부분. 3이닝 동안 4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송명기가 흔들리는 게 꽤 문제가 될 수 있다. 선발의 난조로 3연패를 당한 LG는 케이시 켈리를 내세워 연패 저지를 노린다. 6일 KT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켈리는 최근 3경기에서 19이닝 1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해내고 있는 중이다. 특히 천적에 가까운 KT를 완벽히 막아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 역시 호투의 가능성을 기대해도 좋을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KIA의 투수진 상대로 7점을 득점한 LG의 타선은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다만 원정에서 타격의 기복이 있다는 건 분명히 체크해야 하는 부분. 5.1이닝 동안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흔들리는 고우석이 어떻게든 되돌아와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NC는 불펜과 타격이 모두 부진하면서 승리를 내주고 말았다. 홈에서 이런 패배를 당한 건 사기의 문제가 되는 부분이다. 게다가 이재학의 제구가 흔들린다는 점은 이번 경기 최대의 변수가 될 수 있다. LG 입장에선 켈리는 살아나고 있고 타격은 아직 나쁘지 않다. 전력에서 앞선 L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LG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기아 대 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하늘이 너무나도 원망스러운 KIA는 김기훈이 3년 만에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8월 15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1.1이닝 2실점 투구 후 2군으로 내려갔던 김기훈은 최근 상무와의 경기에서 6이닝 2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주고 1군에 올라온 상황이다. 아직 기복이 있긴 하지만 롯데가 좌완에게 약하다는 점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심재민에게 막혀있다가 5회 말 간신히 한 점을 득점한 KIA의 타선은 올라오려고 하는 상황에서 비로 4이닝을 손해본 게 너무나도 컸다. 이 분함이 이번 경기에서 터질 가능성이 꽤 있는 편. 그나마 윤중현의 1이닝 무실점은 불펜진 사기에 도움이 될 것이다. 비 덕분에 강우 콜드 승리를 거둔 롯데는 박세웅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9일 NC 원정에서 6.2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박세웅은 홈경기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게 다행스럽다. 문제는 도대체가 KIA 원정만 가면 5이닝을 못 채우는 부진이 계속 이어진다는 점이다. 전날 경기에서 원찬스에서 양현종을 공략하면서 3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상대의 어설픈 수비를 자신들의 것으로 만든 게 승리로 연결되었다. 다만 이후 페이스가 떨어져 가고 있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비 덕분에 불펜이 휴식을 취한 건 다행스럽다. 전날 경기에서 KIA는 비 때문에 역전의 찬스를 날려버렸다. 이번 경기의 집중력은 상상을 초월할 듯하다. 게다가 박세웅은 유독 챔피언스 필드 원정만 가면 와르르 무너지는 징크스가 있는 투수고 롯데에게 있어서 김기훈과 같은 노컨트롤 구위형 좌완은 오히려 더 상대가 어렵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